잘 가르쳐 취업 잘 시키는 대학, 취업이 강한 대학 동명대. 2018년 대학 일자리 센터 사업에 선정돼 AI 기반의 면접 프로그램 등 다양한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. 덕분에 청년 드림대학 최우수와 창업교육 1위, 유지 취업률 불사립대 1위 등 취업 창업 분야에서 눈에 띄는 결실을 거두고 있습니다.
동명대학교 대학 일자리센터에서 진행하는 취업 동아리를 통하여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제가 항상 취약 부분이었던 자기소개 작성 그리고 면접 등을 친절하신 컨설턴트 선생님의 지도로 인하여 역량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. 이로 인해 다양한 대외 활동에 수상할 수 있는 토대가 되었고 제가 고민하고 있던 취업 등을 고민 해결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언제나 취업에 대한 고민 있으면 동명대학교 대학 일자리센터로 방문하여 자신의 꿈을 찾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